어, 십사 번 이제 함수의 개수 묻는 건데, 정의역이 일, 이, 삼, 사, 구, Y, 공역이 일, 이, 삼, 사, 오야. 이렇게. 자, 했을 때 가조건부터 보자. 자, 걔를 주의해서 봐야 되는 게 이제 어디에서 어디로 대응되는 건지 봐야 돼. 이건 X에서 Y로 대응되는 거잖아. 이게 정의역이고 이게 공역이라는 거야. 근데 일 대일 함수의 개수래. 그럼 자, 일이 어디에 대응되는, 일, 이, 삼, 사 네 개만 보면 되잖아. 이가 어디에 대응되는지, 삼이, 사가 어디에 되는지 요 네 개의 숫자만 여러분들이 지정해 주시면 돼요. 이 네 개가 될 수 있는 거는 요 다섯 개 중에서 숫자 다 달라야 되겠죠? 기호로 좀 얘기해 보세요. 몇 피 몇? 오 피 사겠죠. 오 피 사. 다섯 개 중에 네 개 골라서 일렬로 나열하기. 오 피 사입니다. 됐죠? 그래서 오, 사, 삼, 이. 괜찮니? 그래서 백이십이 나와요. 이게 첫 번째 n이라고 했죠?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나 보세요. 나. 나에서 뭐라고 했냐? G라는 함수인데 이걸 잘 봐야 돼. X에서 지금 어디로? X. 그럼 얘는 안 써먹는 거야. 일, 이, 삼, 사 해가지고 일, 이, 삼, 사에 대응시키는 거야. 근데 걔가 뭐랬냐? 그러면 우리가 지 일, 지 이, 지 삼, 지 사 이렇게 네 개만 결정하면 돼요. 근데 이 자리에 들어갈 숫자가 누구라고? 오 안 돼요. 그냥 일, 이, 삼, 사예요. 공역. 일, 이, 삼, 사를 여기다 넣는데 걔가 지정한 게 있어. 여긴 대소가 있다 라고 했어. 그럼 자, 요 두 숫자부터 먼저 고르는 거야. 전 여기 들어간 숫자 두 개가 필요해요. 두 개를 뽑으면 알아서 들어가는 거 이해가세요? 제가 두 개를 예를 들어서 이하고 삼을 뽑았다. 그러면 알아서 큰 수가 앞으로 작은 수가 뒤로 가지 제가 배열하는 게 아닙니다. 맞죠? 그래서 몇 시 몇? 몇 시 몇? 사 시. 네 개 중에 두 개를 뽑아서 여기다 넣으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제가 삼, 사를 뽑았다. 그러면 사, 삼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남은 숫자는 지금 여기 요 자리를 넣어야 되는데 일 대일이란 말이 없어요. 그럼 여기에 여기 들어갔던 숫자 또 들어가도 되는 거 이해 가세요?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거 몇 개? 네 개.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거 몇 개? 네 개. 그래서 나 사의 제곱입니다. 육 곱하기 십육. 됐지? 그래서 구십육. 요게 M이에요. 됐나요? 자, 그 다음 다 갑니다. 다.
자, 다 해서 보면 H라는 함수가 있는데 걔가 Y에서 Y로 대응된다 그랬으니까 정의역도 얘, 공역도 얘야. 됐지? 자, 그럼 잘 봐야 돼. 이게 조금 까다로운데 예를 들어 걔가 뭐라 했냐면 에이치 이는 일로 가면 안 돼요. 이는 일에 대응되면 안 돼요. 라고 했고요. 또 하나 사는 삼에 대응되면 안 돼요. 라고 했어요. 됐죠? 근데 일 대 일이야 라고 했어. 그러면 여러분들이 뭘 보셔야 되냐? 봐봐요. 에이치 이가 선택할 수 있는 게 일은 선택 못해요. 그러면 누구 선택할 수 있죠? 에이치 이가 선택할 수 있는 걸 빨리 생각하세요. 일 제외한 누구? 이, 삼, 사, 오. 근데 문제가 있어. 뭐가 문제 있냐? 그러면 사의 입장에서는 이가 어디를 선택하냐에 굉장히 예민해요. 왜? 얘가 일로 안 가죠? 일로 안 가면 이, 삼, 사, 오가 있는데 이, 삼, 사, 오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얘가 이로 갔어. 이. 그럼 이로 갔어. 그럼 이는 없어졌지? 그럼 남은 게 일, 삼, 사, 오 중에서 삼 제외하고 일, 사, 오 세 개 중에 선택할 수 있는 거 이해가요? 그런데 문제는 에이치 이, 이가 어디로 갔을 때? 삼으로 가가지고 어 내가 삼으로 가줄게. 그러면 얘가 선택할 수 있는 게 세 개가 아니고 몇 개? 네 개로 늘어납니다. 나는 삼으로, 삼으로는 못 가는데 어 얘가 삼으로 가줬어? 그러면 얘의 선택권이 더 넓어져요. 이거 이해가요? 즉 얘가 얘의 영향을 받는다는 생각을 하셨어야 돼. 그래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케이스를 나눠야 되는 문제였다는 거예요, 이거는. 즉 에이치 이가 어디로 가냐? 그러면 에이치 이가 일이 아닌 데로 가야 되는데 그 와중에 삼으로 간 거와 삼이 아닌 애로 간 건 전혀 상황이 다르다는 거야. 이 생각을 하셨어야 돼요. 오케이. 자, 그럼 이것부터 해봅니다. 이가 삼으로 갔어. 여기다 한번 해볼게요. 자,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가는 거야. H요. 가보죠. 이가 삼으로 갔습니다. 이렇게요. 그럼 삼은 끝났고요. 사가 갈 수 있는데 몇 군데죠? 삼 말고요. 네 개, 네 군데요. 그래서 사가 예를 들어서 일로 갔다고 치죠. 이렇게. 그럼 남은 숫자 몇 개? 일, 이, 삼, 사. 아, 여기 오를 빼먹었구나. 오를 빼먹었네. 이해가세요? 이렇게요. 남은 숫자 지금 몇 개? 남은 숫자 몇 개? 세 개. 여기 세 개 남고 여기 세 개 남았죠? 그럼 매칭하면 몇? 삼, 팔. 여기 바꿀게요. 오케이. 자, 그러면 스물네 개요. 스물네 개. 자, 여기도 자, 해보죠. 이렇게 되고요. 이, 사, 일, 삼, 오. 뭐 이렇게 하죠. 여기 다섯 개 결정해볼까? 자, F, 에이치 이가 할 수 있는 거 몇 군데인가 한번 보실래요? 다시요.
이는 삼한테 가지 말래요. 근데 누구한테도 가지 말래? 일한테도 안 가요. 일, 삼 제외하면 몇 개? 세 개요. 세 개. 그러면 사로 갔다고 치죠. 그래서 에이치 이가 사로 갔어요. 자, 에이치 사요. 에이치 사는 삼으로 가지 마세요. 몇 개? 세 개인가요? 삼 제외하고 남은 게 세 개죠. 그 중에 뭐 하나 예를 드시고요. 그럼 남은 숫자 몇 개? 세 개. 여기도 세 개. 일 대 일이니까 삼 팩. 됐나요? 그럼 구, 육에 오십사요. 이십사하고 오십사 더하니까 칠십팔. 이렇게 되겠네요. 네, 얘가 지금 K입니다. K는 칠십팔. 이렇게. 그래서 M은 구십육, 그 다음에 얘가 M이요. 어, 첫 번째가 N이네, N. 요게 M이고요. 됐어요, 됐어요. 요게, 요게 N, 요게 M, 요게 K. 요렇게 세 개 가지고 다 더하세요. 그래서 사 번이 답입니다. 이렇게요.